또 내일이면 계해년 새해 첫날입니다. 좋은 설날을 맞이해서 송나라 시대에 대시인이자 정치개혁가였던 왕안석 시인의 원일, 새해 첫날이라는 의미인데요. 원일을 한번 낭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리 송 왕안시 爆竹声中一岁除，春风送暖入屠苏。 千门万户曈曈日，中饱新早换旧服。 폭죽 소리 속에 한 해가 가고 춘풍은 따스함을 도소로 보내오네. 집집마다 아침 햇살 눈부신데 모두 새 부적을 헌 부적과 바꾸고 있네. 이런 시입니다. 중국에서는 이것을 노래로도 이렇게 부르는데 이 원일 노래를 한번 감상해 보시죠.
爆竹声中一岁除，春风送暖入屠苏。千门万户曈曈日，总把新桃换旧符。爆竹声中一岁除，春风送暖入屠苏。千门万户曈曈日，总把新桃换旧符。